공부를 가요.
나는 대학교 같은 과 친구와 원룸에서 자취를 하고 있다. 딱 오늘만 이 가격입니다. 한 달이면 십 킬로그램 감량 가능한 헬스 자전거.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 어, 나도 저 헬스 자전거 사고 싶다. 살 빼야 되는데. 와, 이십만 원이나? 차라리 그 돈 아끼고 밖에 나가 뛰어 기집애야. 밖에 나가는 건 싫단 말이야. 저 자전거 있음 집에서도 운동될 텐데. 그건 네 생각이지. 저런 거 있어도 너한텐 백 퍼센트 옷걸이 된다. 그러고 나서 며칠이 지나 어느 날이었다. 누구세요? 문 열어 지지배야. 수연이니? 네가 문 열고 오면 되지. 무슨 일로 문 열어달래? 어머, 이게 뭐야? 응, 너 학교 후문 주택가 알지? 거기 전봇대 밑에 이게 버려져 있더라니까? 이렇게 새 곳인데. 그래서 내가 얼른 주웠지. 그건 실내용 헬스 자전거였다. 이게 뭐가 새 거야? 너무 낡아 쓰지도 못하겠구만. 애는 눈이 어떻게 됐니? 이제 막 개봉한 것 같이 광이 번쩍번쩍 하잖아. 딱 봐도 너무 낡았는데 새 것이라니. 나는 좀 어이가 없었고 친구가 더위를 먹었나 싶었다. 그리고 저녁을 먹고 난 후 수연이는 뭐가 그리 좋은지 연실 자전거 페달을 밟아댔다. 그 자전거가 그렇게 좋니? 그럼 얼마나 사고 싶은 거였는데. 운동도 되고 살도 빠지고 너무 좋아. 넌 누가 쓴지도 모르는 물건을. 아니야, 좋으니 다행이다. 그렇게 며칠이 지난 후 밖에서 볼일을 보고 집에 들어가는 길이었다. 그런데 원룸 복도 끝에서부터 집안에서 자전거 타는 소리가 들려왔다. 응? 수연이 오늘 본가에 며칠 동안 가 있는다고 했는데 벌써 갔다 왔나? 나는 궁금증에 문을 열고 원룸에 들어서려는데 흉측하게 생긴 여자가 자전거를 타고 있는 것이었다. 으아! 나는 너무 놀라 그 자리에 쓰러졌고 내 소리를 들었는지 앞집 언니가 문을 열고 물었다. 어머, 학생, 무슨 일이에요? 저 저기 방 안에 이상한 여자가. 나는 원룸 안을 가리켰고 앞집 언니는 그쪽을 바라봤다. 아, 아무도 없는데? 그, 그럴 리가. 하지만 다시 바라본 원룸 안에는 아무것도 없었다. 어휴, 놀라네. 학생, 헛것을 본 것 같아. 잘 좀 먹고 다녀요. 아, 네. 난 환각을 본 것 같다는 생각에 그냥 원룸에 들어왔다. 그리고 씻고 나는 머리를 말리는데 갑자기 끼익끼익 대는 소리가 들려왔다. 분명 드라이기 소리와는 다른 소리가 이쪽에서 들려왔다. 난 공포심에 사로잡혀 조심스레 뒤를 돌아봤다. 그런데 아까 그 여자가 또 자전거를 타고 있는 것이었다.
아! 나는 너무 놀라 밖으로 뛰쳐나갔다. 그리고 바로 수연이에게 전화를 걸었다. 수, 수연아, 나 지금 너무 무서워. 네가 주워온 그 자전거 귀신 붙은 물건인 것 같아. 얼른 갖다 버려야겠어. 아니, 버리게 뭘 버려, 멀쩡한 물건을. 내가 버려야 한다고 해도 수연이는 버리면 안 된다고 고집을 피웠다. 난 전화를 끊고 하는 수 없이 근처에 산 남자친구를 불렀다. 이 물건을 집에 두면 안 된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기 때문이다. 상철아, 이 자전거 같이 좀 버리자. 도와줘. 응, 뭐 이런 것쯤이야. 일도 아니지. 비켜봐. 양, 차. 그런데 남자친구가 자전거를 드는데 너무 힘겨워 보였다. 우와, 이거 크지도 않은 물건이 왜 이리 무겁냐? 좀 도와줘봐. 응, 알았어. 우리는 둘이서 간신히 자전거를 들어 밖에 버리는데 성공했다. 이 사건은 벌써 몇 달 전 일이다. 그런데 아직도 의문점이 드는 것이 있어 학교에서 나름 신기가 있다는 친한 언니에게 물어봤다. 언니, 근데 나 아직도 미스테리거든? 뭐가? 그 자전거 수연이 혼자서도 가볍게 들고 온 물건인데 남자친구랑 나랑 둘이 들어도 엄청 무거웠거든. 왜 그랬을까? 그야 너희들이 자전거 들 때 그 여자 귀신이 올라타고 있었겠지.